존경하는 박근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박근혜 의원입니다. 먼저 신종플루 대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백신의 안전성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신종플루 대책으로 천삼백삼십만 명의 국민들에게 대규모로 백신을 접종할 계획입니다. 백신을 제때 공급하는 것도 중요하고 백신의 자주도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백신의 안전일 것입니다. 그런데 신종플루 백신 접종에 앞서서 지난 월요일에 계절플루 예방접종을 받은 팔십 대 남성이 사망했고 그 다음 날에는 또 한 분의 팔십 대 여성이 백신을 접종한 후에 사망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파악하고 있고 또 백신 관련 유관기관인 식약, 식약청과 이에 대해서 어떤 논의를 하셨습니까? 백신 안전성에 문제는 없습니까?
어, 현재 그 위원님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 어, 자문위원회를 구성해서 이제 확인을 일단 했습니다. 그리고 어, 거기에는 이제 어, 식약청도 같이 포함돼서 어, 확인을 했고요. 어, 일단은 이제 검정을 다 끝내서 안전된, 안전한 약품이 공급된 것으로 저희들은 판단을 했고, 어, 다 역학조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만은, 어, 두 분 다 이제 어, 지병이 있었기 때문으로 판단을 하고 전문가들도 저희들하고 같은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유념을 하고 계속해서 안전성에 관해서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두 분이 맞은 백신이 이게 같은 그 접, 같은 그 백신을 접종받았는지 또는 다른 접종을 받았는지 또 과거에도 이렇게 연이틀 계속해서 두 명이나 그 접종을 받고 사망한 적이 있는지요?
어, 예. 백신은 이제 회사는 같습니다만은 이제 로트는 다른 걸로 이제 파-, 확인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작년에도 이천팔 년도에도, 어, 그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과정에서, 어, 사망하신 분이 이제 보고됐습니다만은 예방접종과, 어, 관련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질문을 한 이유는 현재 그 백신의 안전과 관련해서 문제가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본부장님께 한번 확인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기되는 내용은 백신이 오염된 원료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고 그런 백신을 맞으면 큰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인플루엔자 백신은 안전한 청정란의 확보가 중요한데 이런 청정란이 부족해서 일반 유정란과 함께 사용될 우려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건 참 위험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백신의 원료인 이 청정란 문제는 이번에 사망자가 발생한 계절 플루 백신과 신종 플루 백신 두 곳에 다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만약 또다시 백신 접종 후 사망자가 발생한다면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신종 플루 백신 접종 계획을 그대로 유지할 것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 청정 유정란에 관련된 부분은 이제 저희들은 제약회사에서 충분히 정도 관리를 해왔고 또 그런 것들이 식약청에 다 보고돼서 안전한 제품이 나온다고 저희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말씀 지적하신, 어, 새로운 이제 환자가 생겨나는 경우에 관련돼서는, 어, 예방접종에 관련된, 어, 심의위원회가 있습니다. 그 심의위원회를 열어서, 어, 그런 부분을 추가적으로 논의를 하겠습니다.
그 국제적 기준으로 보면 완전 무균란까지는 아니지만 닭에 흔한 이십여 종의 특정 그 감염병을 그 배제한 에스피에프 에그라고 불리우는 그 특정균 무균란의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그 에스피에프 계란의 그 생산이 적다는 지점, 지적이 있거든요. 근데 금번 백신 대량 제조에서 사용되는 달걀은 어떤 달걀입니까?
어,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식약청을 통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에스피에프 계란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 오염 사고가 빈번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거든요. 근데 현재 계획 중인 백신 생산에 이 사용되는 수정란의 안전성을 좀 꼭 그 확보해야 될 것 같고, 또 그 계란을 낳는 닭의 안전성도 확보가 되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관련된 일이니만큼 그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전 과정에 관심을 가지고 한치의 소홀함도 없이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식약청과 계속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 에이즈 그 정책과 관련한 질의입니다. 우리나라의 에이즈 환자가 질병관리본부 통계로 현재 육천오백여 명이고 전체 감염자 수의 절반 이상이 최근 오 년 안에 발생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더블유에이치오하고 유엔에이즈 등 국제기구에서는 그 몇 배가 될 거라고 추정하고 있고 에이즈의 잠복기가 십 년 이상이기 때문에 지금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서 모르는 경우도 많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비록 다른 나라보다 상황이 낫다고 하더라도 에이즈 문제에 대해서 너무 비중을 낮게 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에이즈 감염자는 매년 늘고 있는데 예산은 반대로 매년 줄어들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볼 때 감염인에 대한 지원책이나 에이즈 예방 사업이 제대로 추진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부장께서는 에이즈 관련해서 중장기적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또 그런 계획을 추진하는데 어떤 문제는 어, 없으신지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지적하신 이제 환자 증가에 따른 그 신속한 대책들 부분에 대해서도 어, 그동안에 이제 중장기 계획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아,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예방 사업입니다. 콘돔을 사용토록 하는, 어, 그런 그 예방 사업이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자기가 감염된지 모르는 상황, 상황에서 이제 그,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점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 검진을, 어, 확대해서, 어, 뭐, 그 자발적 검진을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혈액이나 이런 장기를 통해서 감염될 수 있는 건 사전에 다 저희들이 차단하고 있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감염자들이 이제 생활이, 어, 어려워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그거에 따라서 치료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치료 지원을 통한 프로그램들을 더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에이즈와 관련해서 그 정부의 중장기적인 그 플랜에 대해서 갖고 계신 거를 좀 자료를 보내주시겠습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에이즈는 이제 의학적으로 어느 정도 그 관리가 가능한 수준에 이르렀지만 감염인들에게 더 무서운 것은 사회적 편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에이즈에 대한 편견이 과거 한센병 환자들에 대한 편견에 그 비유될 정도로 큽니다. 에이즈 감염자가 되면 대부분 실직을 하게 되고 또 가족, 친구들하고도 멀어지고 복지 사각지대에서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위한 그 복지 지원 시설이 중요한데 감염자가 증가하면서 그 시설이 많이 부족한 상황에서 정부는 오히려 시설에 대한 지원을 매년 줄이면서 그나마 있는, 있는 기반 시설도 축사, 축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가뜩이나 열악한 환경에 있는 에이즈 감염인들을 더욱 사회의 사각지대로 이렇게 숨어들게 하고 완전히 낭떠러지로 떠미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적어도 권역별로 한 곳, 한 곳씩은 감염인들을 위한 쉼터와 상담소, 클리닉 등을 포함한 전문 에이즈 지원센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새로 건물을 마련하는데 예산이 많이 든다면 이 장소 경우는, 어, 이미 지역마다 있는 대한 에이즈 예방협회 지회를 활용하고 정부는 예산을 지원을 하면서 서비스와 콘텐츠를 제공하는 쪽으로 나간다면 비용면이나 운영 능력 면에서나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본부장께서는 권역별로 한 곳씩 전문 에이즈 지원센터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재 서울에 한 곳 있습니다만은 권역별로 만드는 것도 저희들이 검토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정부가 의료기관 상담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에, 그것도 필요하고 좋은 정책입니다만 에이즈 감염인들을 그 에이즈 감염인들 경우 보건소나 그 병원에 대한 심리적인 거리감이 있어서 그 잘 이용하지 않고 음지에 숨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곧 끝납니다. 더구나 그 병원 여덟 곳 중에 일곱 곳이 수도권에 있어서 지방에 있는 감염자들은 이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는 권역별로 만들 그 에이즈 지원센터에 원격 진료 장치를 설치해서 음지와 또 지방에 있는 감염인들도 어, 마음 편하게 진료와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한다면 이분들이 의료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예로 법무부에서 의료 서비스 활용이 낮은 교도소에 원격 진료 그 센터를 설치를 했더니 한 곳에 한 일, 이천만 원 정도 드는데 비용 대비 효과와 만족도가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부장께서는 에이즈 감염인들이 보다 쉽게 의료 서비스를 그 이용할 수 있도록 어떤 계획을 세워주셨으면 합니다.
계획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박근혜 의원님께서 아, 충분히 준비를 하셔서 아, 질병관리본부에 대한 질의를 해주셨습니다.